인생의 후반전을 준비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연금 계획입니다. 기대 수명이 길어지고 은퇴 이후에도 이십에서 삼십 년 가까운 시간이 이어지면서 연금은 단순한 노후 자금 마련을 넘어 삶의 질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가 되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소득이 줄어들거나 끊기는 경우가 많아 체계적인 연금 설계 없이는 경제적 빈곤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연금 계획을 세우는 것은 늦추면 늦출수록 손해입니다. 다음은 인생 후반전을 위한 연금 계획에 꼭 필요한 요소와 그에 따른 전략을 설명합니다. 일. 공적연금 국민연금의 전략적 활용. 대한민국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연금 제도는 국민연금입니다. 국민연금은 국가가 운영하는 공적연금으로 노후 소득 보장의 기초가 됩니다. 국민연금은 장기적으로 가입할수록 유리하며 최소 십 년 이상 가입해야 수령 자격이 주어집니다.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가능한 한 오래 납입하고 늦게 수령하는 것입니다. 국민연금은 육십 세까지 납부하고 육십오 세부터 수령 가능하지만 칠십 세까지 수령을 늦추면 연 칠 점 이 퍼센트씩 최대 삼십육 퍼센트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소득이 없는 사람은 임의가입, 임의계속가입 제도를 활용해 보험료를 납입하면 노후연금 수령액을 늘릴 수 있습니다. 중간에 납부하지 않은 기간이 있다면 추후 납부 제도를 통해 과거 납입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이를 보완하는 개인연금 및 퇴직연금 계획이 반드시 병행되어야 합니다. 이. 퇴직연금 직장인의 안정된 노후 자산. 직장인이 은퇴 후 받을 수 있는 또 하나의 중요한 연금은 퇴직연금입니다. 퇴직연금은 디씨형 확정기여형, 디비형 확정급여형, 아이알피 개인형 퇴직연금으로 나뉘며 각각의 장단점에 따라 전략적으로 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디비형은 회사가 퇴직금 운용을 책임지며 퇴직금이 안정적으로 보장됩니다. 디씨형은 본인이 운용 주체가 되며 잘 운용하면 수익률을 높일 수 있지만 반대로 손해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이알피는 퇴직금 외에도 추가로 본인이 납입할 수 있어 절세 효과와 함께 자산을 더 키울 수 있습니다. 퇴직연금은 세제 혜택이 크며 연 칠백만 원 한도로 납입하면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으므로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연금으로 수령할 경우 퇴직소득세를 줄일 수 있어 일시금보다 연금 형태로 받는 것이 유리합니다. 삼. 개인연금 사적 준비의 핵심. 공적연금과 퇴직연금 외에 개인이 자발적으로 준비하는 개인연금, 연금저축보험, 연금저축펀드는 노후 자산의 세 번째 축입니다. 특히 자영업자나 프리랜서처럼 공적연금의 수령이 불안정한 경우 개인연금의 중요성이 커집니다.
연금저축은 연 사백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으며 아이알피와 합산 시 최대 칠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연금저축펀드는 펀드 투자를 통해 장기적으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어 사천오십 대부터 가입해두면 자산 증식 효과가 큽니다. 연금 수령 시 만 오십오 세 이후에 십 년 이상 분할 수령하면 세율이 낮아져 세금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개인연금은 다양하게 분산 투자를 할 수 있고 상품 선택의 폭이 넓기 때문에 리스크를 낮추고 수익을 최대화할 수 있는 전략적 운용이 필요합니다. 사. 연금 외 자산도 노후 대비에 포함시켜야. 연금만으로 노후 생활이 완전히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특히 비상자금, 의료비, 주거비, 생활비 외의 여유자금은 예금, 부동산, 주식, 채권 등의 다양한 자산으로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동산은 월세 수익이 나는 소형 임대용 부동산을 확보하는 것이 노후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주식 및 펀드는 배당 중심의 종목이나 이티에프 중심으로 장기 투자를 고려합니다. 비상자금은 수입이 끊기거나 예상치 못한 지출 병원비, 가족 지원 등에 대비해 유동성 높은 상품에 일정 금액을 확보해 두어야 합니다. 이처럼 연금과 함께 복합적인 자산 구성이 인생 후반전의 안전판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오. 인생 후반전을 위한 연금 전략 요약. 전략 요소 핵심 내용. 국민연금 가능한 올해 납입 수령은 늦게 시작 칠십 세 수령 시 최대 삼십육 퍼센트 증가. 퇴직연금 연금 형태 수령률이 아이알피 활용해 세액공제와 장기 운용 병행. 개인연금 연금저축펀드 중심으로 분산 투자, 장기적인 수익률 확보. 자산 배분 전략, 부동산 주식 예금 등 복합 구성으로 연금 외의 노후 자금 확보. 절세 및 수령 시기 연금 수령은 만 오십오 세 이후 분할 수령, 연금소득 공제 및 저율과세를 활용. 연금은 준비한 만큼 삶의 질이 달라진다. 노후는 더 이상 은퇴 이후의 휴식기가 아닙니다. 새로운 인생 이막이 펼쳐지는 시기로 연금은 그 삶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토대입니다. 누구에게나 평등하게 주어지는 시간이지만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안정과 불안의 차이가 극명하게 갈립니다. 지금이라도 연금 구조를 점검하고 부족한 부분은 적극적으로 보완하며 인생 후반전을 위한 지혜롭고 실속 있는 설계를 시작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미래 준비입니다. 좋아요. 구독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